결제 안 되네. 그러면 이거 언박싱을 제가 못하고 다 한 걸 받는 거예요?
맞아요, 맞아요. 여기다 고객님 여기다 뜯으셔야 돼요. 저거. 괜찮으세요?
네?
그거 셀러브레이션 해드려요.
여기 한 번만 주목해주세요. 우리 앞에 계신 서동재 고객님께서 1차 출시국 기념으로 4년 만에 12 프로맥스에서 16 프로로 변경하셨어요. 네, 잘 쓰시라고 축하해주세요.
떨린다. 오! 이거 근데 생각보다 되게 예쁘다. 이게 기존 거, 이게 지금 거. 확실히 새 건데. 그래서 너무 떨린다. <laughs> 방금 찍자마자. 어? 앞면에? 이거 원래 써야 되는데. 무슨 네. 별거 없어. 끊어줄게.
오, 와, 이거 핫한 거다.
예쁘죠? 그죠?
네.
Thank you. Goodbye.
어, why, I done?
Goodbye.
Yes, okay.
Yes. Why 축하해, 축하해. Why have celebration?
아, why celebration?
아니지. 어? 저거 받을 거면 저 안 살래요 이러는 거.
일주일이요, 일주일. 네.
어?
그거 보셔도 돼요.
케이스는 다 생각보다.
맞아요. 근데 베이킹에서 나온 거는 서드파티 그거는 다 똑같은 5만 9,000원.
이렇게.
보셔야 돼요. 이거 화면 뜨면 그대로 인식하시면 돼요.
아, 네.
네.
갈 때 아이작 주고 가면 안 돼요? 제거 배터리 없대요.
예.
어? 예쁘다.
말이 저기 고객. 네, 고객님.
너무 예쁘다.
그 다음에 초기화하시면 돼요. 지우개 누르시면 돼요.
어.
아, 이거 보고
원래 케이스 하나 사면
다르시고 다르게.
응?